원짜리 요금제 써라. 탄력 말고 만력 말아라.
인기 모델로 갈아타기 위해 한 달 넘게 기다렸던 김모 씨도 황당한 경우를 당했습니다. 기기 변경을 하려면 비싼 요금제를 쓰라는 겁니다.
한 달하고 거의 한 일주일이 다 될 정도를 기다렸거든요. 69,000원 이상 요금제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계약을 하지 않겠다. 개통을 안 해준다고요.
대리점들은 자신들이 손해를 보지 않으려면 손님들에게 비싼 요금제를 강요할 수밖에 없다고 말합니다. 통신사들이 대리점에 내려보낸 판매 장려금표를 입수해 살펴봤습니다. 기기 변경 시 손님을 6만 9천 원이 넘는 요금제에 가입시키지 못하면 대리점에 내려보내는 장려금을 건당 3만 원씩 깎고 3만 4천 원 이하 요금제면 3만 원씩을 더 깎게 돼 있습니다.
징벌적인 어떤 페널티 금액이죠. 역으로 본사한테 돈을 입금을 해야 되는 구조니까 팔면 팔수록 더 손해가 커지죠. 고가 요금제로 대부분 파는.